십일 번가 왜 이렇게 구겨요?
<laughs> 이게 뭐지?
믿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우와, <laughs> 역시!
아이고.
어, 차가워 이거. <laughs> 사랑합니다. 십일 번가 상품 편성팀에서 편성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임지훈이라고 합니다.
상품 편성팀 편성 업무 담당하고 있는 정선주라고 하고요.
편성팀은 홈탭이나 가장 먼저 보이는 화면, 어떤 상품이 노출해야 되는지, 어떤 상품이 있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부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런 상품이 이렇게 좋은 이유가 있었어? 라고 하다 보니까 많이 사게, 많이, 많이 사게 돼요.
제가 쓸 수 있는 돈보다 제가 쓰는 돈이 더 많아요.
나중에 카드값 나올 때 힘들어요, 진짜. 사랑합니다. 그 상품에 대해서 추가적인 정보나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은 아마 편성자일 거고요. 노출할지 말지, 이 상품의 위치가 어디로 가야 될지에 대해서 결정하는 담당 MD와 편성자가 될 겁니다. 여러 번 검증된 상품이어서 그렇죠. 가장 싼지 혜택은 많은지 그게 이제 홈탭에 노출되기 때문에 고객 입장에서는 개런티 해주는 위치니까요. 힘들어요, 진짜. 삼백 개 정도요. 보여주고 싶은 게 많으니까. 삼백 개가 부족해서 더보기도 버튼도 만들어 놨어요.
아까 아홉 시 기준 십일 번가의 베스트 상품을 맞춰라.
안 봤는데 아직.
아,
아, 식품에서 그 반칙이죠. 일, 이, 삼, 사, 오 번.
저 조금 어때요?
다 틀리셨.
아, 진짜요? 한 번만 더 기회 주실래요? 이렇게 한 번 더 도전합니다. 이게 뭐라고 이렇게.
승자는 팀장님!
우와, 몇 좀 거만해줘도 되니? 보란 말이야, 좀. 믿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이거 너무 쉬운데요? 이 위에 탭들은 자기가 원하는, 그러니까 보고 싶은 방향으로 편집을 할 수 있거든요.
그 다음은 실시간 쇼검이라고 이제 고객들이 제일 많이 확인할 수 있는 내밀고 싶은 상품, 이 상품은 꼭 사세요. 추천드리는 상품은 이제 시선 집중이라는
하루에 한 백만 번은 보고 있어요. 참 좋으시겠다.
십일 번가로 아파트 관리비 낼 수 있다던데
선주. <laughs> 홈에서 제일 하단에 빗금 쳐져 있는 걸 클릭을 하시면 서비스에 아파트 관리비라고 명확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아이콘 누르시면 행사 페이지가 있는데요. 아파트 관리비 쿠폰을 꼭 다운을 받으시고
구월 이십육일 토요일은 무슨 데이일까요?
선주
어,
주말 힐링데이.
정답!
아! 출석 체크에 들어가시면 카테고리별 할인 쿠폰을 받고
매일매일 할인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반칙이죠. 백 원 딜, 샤넬백 백 원 당첨자 존재하나요? 샤넬백 당첨자는 존재합니다.
십삼만 명, 십오만 명 가까이의 백 원 딜을 구매하셨고 참 좋으시겠다라고 생각했었죠.
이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십일 번가 왜 이렇게 구려요? 구리다는데 어떻게. 저희도 세련되고 싶어요. <laughs>
난 좋은데. <laughs>
사람마다 다르게 보이나요?
네, 사람마다 다르.
네. 남자가 들어갔을 때, 여자가 들어갔을 때, 젊은 사람이 들어갔을 때
내가 어떤 상품을 클릭을 했어. 그 관련된 상품이 좀 더 위에 보여질 수 있죠.
후회 없는 쇼핑.
팀장님 머리 위에 이런 걸 올려보고
뒤에가 더 있을지 몰라요. <laughs> 어, 차가워 이거. 스타일 있어서 좋아, 좋네요. 뭐니 뭐니 해도 십일 번가는 검색이 최고죠.
쇼핑하시기 전에 꼭 쿠폰 다 가서 다운받아서
네. 네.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가장 좋은 상품을 저희가 충실히 열심히 할 예정입니다. 들어오셔가지고 많이 쇼핑하시면 후회 없는 쇼핑 가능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핫템부터 꿀팁까지
십일 번가 십일 티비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제발.